있어요?
엄마는 여기,
아빠는 어디 있어요?
아빠는 여기, 언니는 여기.
선이 어디 있어요? 우리 블럭으로 우리 가족 만들었구나. 와, 멋있다.
우리 가족이 여기가 있어.
우와, 이렇게 연결하는 거야.
우리 가족, 에? 언니 머리가 부서졌네.
아이고, 머리가 부서졌어.
네. 네, 알겠습니다, 아줌마.
<laughs> 머리 다시 붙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완성.
네, 아이고, 그죠? 아, 여기 팔이 없네.
어? 엄마는 팔이 없어요?
아니, 아빠.
아, 아빠 팔 없어요? 아빠 팔 만들어주세요.
우리한테.
응? 지금 팔 만드는 거예요?
네, 만들. 팔 만드는 거 연습했어요. 나 8, 9, 8, 8, 8. 응? 뭐야?
완성됐어요?
아니요. 지금 엄마 안 꽂아도 되다.
응? 안 꽂아져요? 됐어요? 우와.
딴따땅.
네. 아빠 팔 완성.
선이하고 아빠하고.
선이하고 아빠하고 엄마는? 엄마는 옆에?
에? 선이 오빠가 아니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응? <laughs> 왜 미안해요?
그리고 이거 안 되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응?
됐고, 뭐야, 할머니. 할머니는 꼬부랑 할머니는
꼬부랑 꼬부랑.
여기 앞구멍 똥. 할머니 원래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아하. 우와, 이렇게 우리 가족이에요? 멋있어요.